오늘은 구독자께서 주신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합계와 평균을 구할 때 세로로 구하는 방법과 가로로 구하는 방법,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세로로 구해 보겠습니다. 월 합계가 있는 에프 이십일 셀에 커서를 놓습니다. 그런 다음 수식에서, 수식에서 자동합계, 합계 클릭합니다. 그럼 범위 설정이 자동으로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엔터 칩니다. 그 다음 일평균 셀에 커서를 놓고 자동 합계에서 평균 클릭합니다. 그런데 범위 설정이 잘못되었습니다. 여기서 월 합계를 뺍니다. 범위 설정을 다시 합니다. 엔터 치면 일평균이 계산됩니다. 세로로 구하는 방법 알아봤고요. 그 다음 가로로 합계와 평균을 구해 보겠습니다. 월 합계 셀에 커서를 놓습니다. 이 상태에서 수식에서 자동 합계, 합계 클릭합니다. 함수가 나왔죠? 범위 설정 해줍니다. 그 다음 엔터 치면 월 합계가 계산됩니다. 일평균도 마찬가지로 평균 클릭하고 범위 설정 해줍니다. 그리고 엔터를 치면 일평균이 계산됩니다. 합계와 평균을 세로로 구하는 방법, 그리고 가로로 구하는 방법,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